안녕하세요. 생각머리 영어 독서법의 저자 최근주입니다. 제가 이 생각머리 영어 독서법을 왜 쓰게 되었는지 얘기를 하고 싶은데요. 예, 책 제목부터 생각머리 영어 독서법이잖아요. 저는 영어도 책으로 배워야 한다고 생각하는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영어를 통해서, 어, 책을 통해서 영어를 배움으로써 아이들이 생각하는 힘을 키워줄 수 있다고 생각해요. 예, 그래서 제가 제목도 어, 스스로 생각하면서 영어 실력도 늘릴 수 있다라고 해서 생각머리 영어 독서법이라고 했거든요. 앞으로 사 차 산업혁명 시대가 되면 아이들 스스로 생각할 수 있는 힘이 굉장히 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영어도 책을 통해서 배우면 아이들이 책을 통해서 배우면서 자기 스스로 모르는 단어나 문장도 이렇게 추리해가면서 읽을 수 있거든요. 그때 아이들의 생각머리가 자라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생각하는 힘을 키울 수 있도록 영어도 책으로 배우자고 어, 주장하는 마음으로 이 책을 썼고요. 두 번째 이유는 영어를 책으로 배우면 너무 쉽고 재밌게 자연스럽게 모국어처럼 배울 수 있어요. 우리 한글 배울 때 어머님들, 아이들 너무 막 고통스럽게 막 힘들게 뭐 한글 단어 외우면서 써가면서 국어 문법책 막 문제집 풀면서 그렇게 한글 이렇게 유창하게 되신 거 아니시죠? 영어도 똑같이 한글처럼 접근해서 쉽고 재밌게 책으로 영어 디비디로 배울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 근데 저희 같은 세대 때 그렇게 배우지 않았기 때문에 그것에 대한 이제 의심? 정말 그게 될까 하는 마음들이 되게 많으세요. 그래서 저는 그게 된다는 것을 제 책을 통해서 좀 보여주고 싶었어요. 어, 사실 엄마표 영어가 우리나라에 이제 시작된 지가 십 년이 넘었죠. 그러다 보니까 엄마표 영어로 아이들을 훌륭하게 영어 잘하는 아이들로 키워낸 그런 책들은 이미 시중에 많이 나와 있어요. 그럼 제 책이 그 책들과 뭐 차이가 뭐냐? 저는 굉장한 차이가 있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그 책들도 굉장히 도움이 되고 훌륭하죠. 근데 대부분 제가 이제 영어를 팔 년째 지도하고 있는데, 어, 정말 뭐 그동안 몇 명의 아이들 가르쳤을까요? 팔 년째 지도하다 보니까 최소한 백오십 명 이상은 제가 가르친 것 같아요. 영어 독서로만 이렇게 지도를 해서 에이비씨도 모르는 완전 영어 초짜 아이들부터 해서 아니면 영어 학원을 좀 다니다 온 아이들도 있고, 이런 아이들을 영어 독서로 해서 영어를 잘하게 이렇게 지도를 한 경험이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그러다 보면 정말 언어 재능이 뛰어나고 영어 독서가 너무너무 잘 맞는 아이가 있어요. 뛰어난 아이들이 있죠. 타고난 재능이 있는 아이들. 그러니까 재능을 타고난 아이와 그렇지 않은 아이들 차이가 굉장히 크거든요. 근데 대부분 이제 엄마표 영어 성공담 책의 공통점은 그렇게 훌륭한 아이들이라는 거죠. 예, 언어 재능이 너무너무 뛰어난 아이들이라서 그냥 책만 갖다 주면 너무 재밌게 그 책을 소화해서 읽고 할 수 있는 그런 아이들, 그리고 그 책을 쓴 부모님들도 보통 부모님들이 아니세요. 저도 저희 애들한테 그렇게 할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아이들 영어 교육을 위해서 완전히 헌신된 그 열정과 에너지가 보통이 아닌, 완전 제가 보기에는 거의 supermom, super kids, 걔네들로만 이루어진 책들이라는 생각이 조금 들었어요. 아쉽게도. 네, 그래서 그냥 보통 엄마들이 보통 아이를 데리고 그 방법대로 이렇게 이렇게 하려다 보면은 그렇게 안 되는 거예요. 내 아이는 그렇게 잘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좀 좌절하게 되고, 또 내 아이들을 막 너 왜 이렇게 못해? 막 자꾸 기대하게 되고, 왜 빨리 이렇게 안 되지? 하면서 조급하게 되고, 그래서 오히려 엄마표 영어로 충분히 잘할 수 있는 아이들조차도 이제 엄마랑 아이랑 막 사이가 안 좋아지면서 엄마표 영어를 포기하게 되고, 그냥 아우 속 편하게 학원 보내자 하면서 그렇게 그냥 끝내는 집들이 더 많은 거예요. 그래서 제 책에서는 좀 보통 엄마와 보통 아이들도 할 수 있는, 그냥 마음 편히 할 수 있는 방법을 담았어요. 예, 그 책, 그런 점에서 제 책이 다른 엄마표 영어 책들과는 좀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네, 일 장에서는 독서가 공부를 이긴다라는 건데요. 왜 영어 책으로 했을 때 영어를 학습식으로 공부한 아이들보다 어떤 식으로 효과가 있고 그게 왜 이렇게 효과가 좋은지 그거에 대해서 썼어요. 뭐든지 저희가 방법론보다는 왜가 중요하거든요. 왜 영어 독서로 영어 공부를 하는 것이 어, 효과적인지를 이제 제가 썼는데, 그거를 읽어보시면 아, 정말 영어는 책으로 하는 게 정말 최고의 방법이고 유일한 방법이다라는 것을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이거는 제가 한두 명 가르쳐 본 경험으로 쓴 게 아니고 수많은 아이들을 가르쳐 보고요. 또 입시 쪽에 있었던 많은 그런 선생님들을 제가 또 키즈앤리딩을 통해서 신임 원장님들 교육하면서 많이 만나서 얘기를 나눠서 어, 입시에도 뭐 중학교, 고등학교 내신에도 왜 영어 독서를 한 아이들이 더 유리할 수밖에 없는지를 제가 많이 듣고 경험한 게 있어서 일 장에 그걸 썼습니다. 자, 이제 왜를 알았다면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영어 독서를 처음 시작한 아이들, 완전 에이비씨부터 모르는 초짜 아이들도 괜찮고요. 아니면 영어 학원을 다니다가 이제 영어 독서를 해볼까 하는 아이들도 괜찮아요. 왜냐면 그런 다 경우의 수가 있잖아요. 저도 그런 경우가 다른 아이들을 가르쳐 봤고 또 성향이 다른 아이들을 가르쳐 봤거든요. 그래서 제가 가르쳐 본 아이들의 사례를 많이 들어서 어머님들이 좀 쉽게 할 수 있도록 어, 이 장에서는 영어 독서 시작하기를 했고요. 자, 삼 장에서는 영어 독서에 빠뜨리기. 이제 시작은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그러면 영어 독서를 쭉 하다 보면 아이들이 매너리즘에 빠질 수도 있고, 레벨이 올라갔을 때 이젠 어떻게 하면 좋지? 그 정도 됐을 때 또 고민이 좀 달라요. 처음 영어책을 시작했을 때 고민과 영어책을 얘가 일 년, 이 년 읽었을 때 그 다음에 어떻게 하지 하는 고민이 달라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삼 장에서는 그럼 앞으로는 영어 독서에 계속 쭉 빠지게 하려면 어떻게 하면 좋은지를 제가 삼 장에서 다뤘어요. 자, 그리고 이제 사 장에서는 어, 나는 영어 책을 통해서 영어도 잘했으면 좋겠지만 이제는 영어로 speaking도 됐으면 좋겠어 라고 원하시는 어머님들이 이제 많거든요. 그리고 저희 아이들도 이제 영어 그 디비디, 영어 동영상을 통해서 영어 speaking에서도 굉장히 자유로운 아이들이 되었고, 제가 지도한 아이들도 저희가 영어 책뿐만 아니라 영어 디비디도 대여하면서 영어 speaking, listening도 준비를 시키기 때문에 어, 여기 학원을 이제 오래 다닌 아이들, 키즈앤리딩 오래 다닌 아이들은 speaking에서도 이렇게 자유로운 아이들이 돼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일 년, 이 년, 삼 년 이상 다니는 아이들이 어머님들과 상담을 하면 아이들이 자꾸 영어로 얘기해요. 뭐 해외여행 가면 또 뭐 우연히 외국인 친구들과 이렇게 만날 기회가 되면 영어로 잘 얘기를 하는 걸 보고 너무너무 뿌듯하고 이제 놀랐다고 얘기를 많이 해주시거든요. 그래서 사 장에서는 그 리스닝하고 speaking에 도움이 되는 영어 동영상, 영어 디비디를 어떻게 활용해야 되는지, 근데 여기서도 왜 이걸 활용해야 되는지, 왜 영어 그 동영상과 영어 디비디 이런 것들을 왜 활용해야 이렇게 효과적인지를 썼어요. 왜를 썼고 그 다음에 왜를 깨달았으면 어떻게 해주는 게 좋은지도 썼거든요. 그래서 영어 동영상, 영어 디비디가 좋다고 해서 그냥 막 마구잡이로 막 보여주면 효과가 있냐? 그렇지 않아요. 어, 그렇지 않더라고요. 제가 경험을 통해서 영어 디비디도 굉장히 전략적으로 방법론에 있어서도 내 아이 성향에 맞게 잘 보여줘야 되는데, 제가 다양한 아이들을 가르쳐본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설명을 자세히 해놨으니까 내 아이한테 맞는 방법이 뭔지를 이 안에서 충분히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리고 제가 부록으로 음, 아주 레벨이 높은 아이들, 이제 영어책을 삼 년, 사 년 읽고 레벨이 높은 아이들이 그 다음 어떤 책을 또 추천해 줘야 될지 엄마표 영어를 오래 하신 분들이 고민이 있거든요. 그래서 The Great Books 백 권을 뽑았어요. 이거는 저뿐만 아니라 저희 키즈앤리딩의 팔십여 분의 그 영어 책을 많이 읽힌 원장님들이 추천해 주신 책들을 바탕으로 해서 리딩 레벨 이제 사 점대 이상의 뭐 칼데콧상이나 아니면은 그런 유명한 상들을 받은 책들, 또 외국에서 뭐 뉴욕타임즈 베스트셀러 위주로 해서 아이들이 읽으면 좋을, 너무 부정적이거나 좀 어두운 주제를 다룬 걸 빼고 어, 좀 이렇게 논픽션, 픽션을 섞어가지고 백 권의 책을 추천을 했습니다. 그래서 엄마표 영어를 오래 한 아이들이 읽으면 좋을 책들 어, 이렇게 선정하는데 고민되시죠? 예, 그레이트 북스 백 권을 참고하시면 될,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부록 이에는 어, 영어책 디비디 어떤 시리즈 해줘야 될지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초급, 중급, 고급으로 해서 제가 어, 열 개씩 아이들한테 가장 인기 있는 시리즈를 추천해 놓고 이 시리즈의 특징, 어, 설명도 또 제가 몇 줄씩 넣었어요. 그래서 판단하는 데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부록 세 번째는 영어책 시리즈 베스트 오십. 그래서 제가 팔 년 동안 아이들을 영어책으로 지도하면서 아이들이 가장 좋아했던 시리즈 베스트 오십을 이제 선택을 해가지고 간단한 설명과 함께 레벨까지 이렇게 다 분리를 해서 가장 쉬운 레벨부터 어려운 레벨까지 제가 챕터 북 정도까지 해서 오십 개 시리즈를 어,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뭐 그 외에도 좋은 시리즈가 많은데요. 영어책 베스트 오십 시리즈는 제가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또 한 개, 한, 한 개씩 한 개씩 일주일에 하나씩 제가 업데이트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그냥 간단한 설명만으로는 잘 이해가 안 되신다, 그 책을 직접 보고 싶다, 궁금하신다 하신 분들은 유튜브에서 생각머리 영어 독서법을 치시면 제가 그 한 개씩 소개시켜드리는 시리즈를 동영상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베스트 오십 시리즈가 끝나면 또 최근에도 또 재밌는 신간 시리즈라던가 많이 나오고 있어서 오십 개가 끝나면 그 이후의 시리즈도 더 추천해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그거는 유튜브에서 또, 음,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에필로그에서는 제가, 어, 어떻게 영어 독서의 세계에 빠지고 그걸 통해서 제가 어떤 경험을 했는지 또 키즈앤리딩은 어떤 곳인지에 대해서도 제가 살짝 넣었습니다. 네, 생각머리 영어 독서법을 읽으신 분들이 저에게 많이 피드백을 해주시는데요. 엄마표 영어 관련 책이 많이 있지만 이렇게 유익하고 또 유용하고 음, 그러면서도 굉장히 재밌고 감동적이고 술술 읽히는 책은 막 처음이다, 너무너무 도움이 되었다라는 평들이 되게 많아요. 네, 한번 읽어보시면 정말 후회 없는 책이 될 것입니다. 네, 감사합니다.